베드로전서 오 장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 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익들을 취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의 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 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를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택하심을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예, 오늘도 이렇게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가득한 하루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베드로는 첫 서신을 마무리하면서 교회 지도자들을 다시 한번 권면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 일 절에서 육 절까지가 바로 그러한 내용이죠. 그리고 칠 절에서 십일 절에서는 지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겪는 고난의 원인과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들에게 무엇을 주시려고 하시는지를 분명히 알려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구 절에서는 인사로 편지를 마무리하죠.
저는 베드로전서 마지막 장을 통해서 이 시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앞에 교회 지도자들에게 하는 그 권면을 보면서 무엇보다 지금 그리스도인들이 겸손한 모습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함을 느꼈습니다. 일 절에 교회의 장로들에게 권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지금 그 교회의 장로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교회의 리더, 또 세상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크리스천 리더들에게 적용되는 말씀이죠. 한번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양떼를 먹이십시오. 억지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진하여 하고 더러운 이익을 탐, 탐하여 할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하십시오. 여러분은 여러분이 맡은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하지 말고 양떼의 모범이 되십시오. 아멘. 이 말씀을 들으시면서 혹시 내가 맡은 사람이 누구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내가 세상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나에게 맡겨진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사람이 나의 자녀가 될 수 있고 또 직장에서 아랫사람이 될 수 있죠. 또 내 친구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나눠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처럼 억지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진하여서 하고 또 더러운 세상의 것을 탐하기보다 내가 가진 하나님의 참된 소망과 기쁨을 나누는 것을 전심으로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들을 지배하기보다 내가 먼저 솔선수범해서 모범을 보임으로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보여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또 본을 보이지만 우리 인생 가운데서는 분명히 어려움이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갑자기 닥쳐온 시련과 환난으로 인해서 내가 왜 이런 고통을 당해야 하는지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죠. 그것에 대해 오늘 말씀 칠 절에서 십일 절에 그러한 이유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단의 존재로 인해 발생하는 환난과 어려움이 있고 또 무엇보다 이러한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굳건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 팔 절에 사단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이 구절만 보면 사실 사단에 대해 대단히 두렵게 느껴집니다. 우리가 뭐 동물 사자만 생각하더라도 그 앞에 우리가 서게 되면은 어, 그 두려움, 그 공포에 떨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근데 사단을 그렇게 또 표현하고 있다 보니까 그 사단이 정말 우리에게 위협적인 존재처럼 느껴지죠. 그런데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잠깐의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고난은 잠깐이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그러한 고난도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으며 그 안에서 우리가 우리를 굳건하게 하고 또 강하게 하며 믿음의 터 위에 견고하게 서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러한 고난 또 고통을 허락하셨다라는 겁니다. 잠깐의 그 고난으로 흔들리거나 넘어지지 마십시오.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일으키시는 주님과 함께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고난을 피하고 풍족한 삶, 걱정 없는 삶을 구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그 뜻과 은혜를 알고 비록 이 땅에 살아가면서 겪는 그 어려움 가운데, 고난 가운데 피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을 그 이길 힘과 또 그 이긴 힘을 바탕으로 어려운 이들을 도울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 일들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그래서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고 하나님의 승리를 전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코로나 기간 저는 그 아버지를 보내, 먼저 보내드리면서 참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평소 때 같으면은 어, 한국에 가는 일이라든가 또 면회를 하는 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그렇게 쉽, 뭐 쉬운 일은 아니지만은 어렵지는 않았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계속되는 그런 상황들, 어려운 상황들을 겪으면서 그래도 감사했던 것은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길들을 열어주시고 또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기 전에 아버지를 뵐 수 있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하나 생각해보면은 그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셨음을 다시 한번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떠나보내는 이들, 정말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힘든 상황 가운데서 사랑하는 사람을 보내는 이들의 그 마음 조금이라도 좀 더 이해할 수 있고 또 그들을 위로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됐습니다.
아마 지금 말씀을 듣고 계시는 분들, 여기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방송으로도 말씀을 듣고 계시는 분들, 더 많은 환난과 풍파 가운데서 하나님을 경험하셨고 또 많은 승리를 해오신 분들이라 저는 믿습니다. 이제 믿음의 선배로서 그 본을 보이고 하나님의 그 말씀에 겸손히 행하고 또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을 나의 자녀들, 나의 이웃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보이면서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이 무엇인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어떠한 모습인지를 더욱더 나타낼 수 있는 우리 믿는 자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고난을 더욱 이겨나가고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돕고 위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말씀을 기억하면서 믿음의 본을 보이고 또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말씀 기억하시면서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십 장입니다. 새 찬송가 사백오십 장, 동시찬송가 삼백칠십육 장입니다. 사백오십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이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함 많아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하루 허락하시고 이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기도로 열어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많은 환난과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때마다 더욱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하나님께서 이를 통하여서 우리를 연단하시고 더 크게 사용하고 계심을 우리가 기억하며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겸손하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게 하시고 그 말씀에 따라 행하며 나아갈 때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나타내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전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내가 우리 믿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본을 보이며 살아갈 때 이 땅에 많은 고통 가운데, 이 땅에 큰 어려움 가운데 처한 이들에게 위로를 전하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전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